안녕하세요. 강남바둑입니다. 이번 시간은 필수맥 서른네 번째 시간인데요. 딱 지금 보는 모양 아주 재미난 형태죠. 지금 흑이 이곳을 이렇게 젖혀 이은 장면입니다. 그러자 이제 백이 손을 빼고 다른 곳을 딱 두었는데요. 예, 이제 뭐 다른 곳 끝내기 딱 했습니다. 왜냐? 이걸 받아주긴 싫거든요. 그쵸? 그리고 뭐 당장 흑이 이렇게 두어도 아무것도 안 될 것 같습니다. 그렇지 않습니까, 여러분들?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도 정말 기가 막힌 수가 숨어 있다 이거예요. 지금 이 좁, 좁은 상황에서 수를 내기란 정말 쉽지 않은데요. 뭐 일단 단수 치는 게 안 되니까 백은 유심히 이제 살펴보다 나갔는데 뭐 이걸 단수 쳐도 있고 끊으면 단수 쳐서 요 두 점이 잡힙니다. 자, 그리고 이렇게 두, 두어도 마찬가지로 안 되는데 이 뭐 백 모양이 정말 튼튼해 보이지만 흑에게는 이 백 모양을 무너뜨리는 이 맥점이 하나 있습니다. 맥점. 자, 그래서 지금은 이제 흑이 요렇게 붙이는 수가 아주 좋은 수인데요. 예, 요런 게 이제 생각하기 정말 힘든 수죠. 그러니까 딱 이 강좌를 보고 요런 게 있다 이러면 뭐 십 급도 둘 수 있지만 이걸 모른다 그러면 일 급도 두기가 힘든 이런 맥점입니다. 그럼 이제 백이 이쪽을 이으면요, 흑이 단수 쳐야 되는데 이을 때 이제 백 넉 점이 잡히게 되면은 이 전체가 다 잡히죠. 그래서 백은 이때 둘 수 있는 게 그냥 이어주고요. 아쉽지만 백 한 점을 이렇게 뭐를 하느냐? 희생하는 것입니다. 그러면 이제 백이 세 집 내고 살았는데요. 흑이 하나를 따먹었으니까 뭐 삼 빼기 일을 해야 됩니다. 그럼 이제 두 집밖에 안 난 거죠. 그래서 아까 만약에 이제 백이 이곳을 그냥 받았다. 그러면은 지금은 백이 여덟 집이 생겼습니다. 그러니까 이 있는 게 후수 여섯 집짜리 끝내기인데요. 정말 백의 입장에서 그리고 마지막까지 서로 안 두다가 예, 여기서 이게 딱 붙여버리는 순간 여기서 승패가 왔다 갔다 하게 되는 요러한 모양이죠. 예. 또 이제 흑의 입장에서는 이제 백이 다른 데 두면은 큰 자리 쓰면 다른 데 다 둔 다음에 이제 한두 집짜리 끝내기 있을 때 딱 둘 거 아닙니까? 왜? 상대방이 모르거든 지금. 그런 거, 그런 거죠. 다 사는 게. 그 백이 여기 이으면은 이렇게 이제 끊어가지고 마지막으로 백 넉 점이 잡힙니다. 그래서 이러한 이 상대방 모양에 붙이는 맥점, 이거 굉장히 자주 나오는 모양인데 상대방 집 속에서 수를 내는 요러한 모양들, 정말 우리가 바둑을 둘 때 짜릿짜릿하게 되는 상황입니다. 자, 자, 두 번째 문제입니다. 지금 이 형태도 얼핏 봐서는 거의 완벽해 보이는 백 모양인데요. 흑이 단수를 치면 백이 있고요. 이렇게 단수 치면 이어가지고 아무것도 안 됩니다. 마찬가지로 그냥 흑이 뭐 이런 거 먹여치면요, 따내고 단수 칠 때 이어서 그냥 백이 살게 됩니다.
자, 그래서 여기서 이제 흑이 어떻게 두느냐 이건데요. 어떤 수가 숨어 있을까요? 뭐 이런데 이제 끊는 것도 있지만 막상 백이 이렇게 이 받아주면은 아무것도 안 됩니다. 요 형태도요. 자, 하지만 이때 흑에게 정말 기가 막힌 그리고 멋진 수단이 있는데요. 바로 요렇게 끼우는 수입니다. 그러면 이제 백이 응수할 게 한 세 가지 정도 있는데요. 먼저 가장 이제 쉬운 거, 이렇게 단수 치면은 이 양단수로 걸리게 됩니다. 이게 다 흑이 유도하는 거죠. 그 다음에 이제 백이 요렇게 두는 수가 있는데요. 요거는 이제 좀 이득을 보겠다 이것입니다. 이렇게 먹여치면은요, 이런 식으로 내가 살겠다. 또는 먹여칠 때 이렇게 있고요. 두 점을 버리더라도 선수를 잡겠다 이건데, 이때는 흑이 진짜 용서하면 하지 않습니다. 어디를 두냐? 바로 여기를 막는데요. 이런 게 이제 끝내기 다 골인 직전에서 대참사가 일어나게 되는 거죠. 단, 단수 치면 이제 백이 먹어야 되는데 이때 흑이 먹여쳐 버립니다. 요렇게 되면 백돌이 전부 어떻게 되죠? 다 잡히게 되는 거죠. 자, 그래서 끼웠을 때 이제 백의 응수, 정수 딱 한 가지밖에 없는데요. 바로 여기를 잇는 겁니다. 그래서 이 한 수를 두기가 이렇게 험난해요. 그러면 흑은 이제 단수를 치고요. 백이 딱 두 집 내고 살 때 요거까지 선수를 딱 따내버립니다. 그러면 뭐 백이 진짜 딱 두 집 내고 살게 되는 거죠. 이렇게 해서 아까 문제도 그렇지만 요 거의 다 둔 것 같은 모양, 완벽해 보이는 모양에서도 이렇게 수들이 숨어 있습니다. 항상 그래서 우리는 공배가 차는 것을 어떻게 해야 된다? 조심해야 한다 이것입니다. 자, 일단 이번에 이제 세 번째 문제인데요. 지금 형태는 이게 정석에서 많이 나온 거죠. 어디, 어느 정석이냐면은 뭐 이게 이제 새로 오신 분들 도 계시겠지만 여기서 백이 이렇게 뭐 두 칸 역공 하고요. 흑이 두 칸 뛰고 벌린 다음에 뛴 다음에 어깨 짚기 하고요. 보통 이제 요새는 이렇게 많이 두는데 과거에는 이제 나와 끊어서 막 싸우는, 싸우는 사람도 많았습니다. 그래서 이럴 때 이제 행마의 맥인데요. 예, 너무 이제 묘수풀이만 하다 보니까 이런 행마법도 좀 익혀야죠. 이럴 때. 지금 백의 의도는 그냥 뭐 이렇게 늘면은 계속 밀어붙인 다음에 이거 뭐 씌워서 싹, 싸그리 잡으러 가겠다 이거예요. 또는 이제 뭐 아예 이거 두면은 그냥 이렇게 늘어서 싸울 수도 있죠. 그래서 흑은 그냥 느는 거는 너무 무거워요. 지금 딱 꼭 두어야 하는 한 수가 있는데 어디냐? 바로 요렇게 한 칸을 띄우는 수입니다. 여기에서 이제 만약 백이 이렇게 한 점을 잡는다 하면은 돌려치고요. 이거 뭐 이렇게 이제 한 점, 상변 한 점을 이제 잡으려고 하면은 이게 또 두 칸밖에 안 돼 있어요. 좀 멀 떨어져 있으면 좋은데 이렇게 딱 가게 되면은 이 친구가 정말 제대로 공격당하게 되죠. 요거 뭐 여기서 한 열 집 얻은 거는 이 친구가 공격당하면 더블로 이렇게 물어줘야 됩니다. 그래서 이제 백이 여기서 이제 한 점을 안 잡고요. 보통 이렇게 올라오는데요. 그러면 흑이 여기를 틀어 막습니다. 그리고 백이 젖힐 때 이렇게 젖히고요. 그럼 이제 아닐 수가 없죠. 그 이때 요 간격이 좀 머니까 흑이 한번 응수타진을 합니다. 어떻게 받을 거냐? 그러면 이제 백이 막고 이렇게 가르고 나게, 나가게 돼서요. 뭐 백도 양곤마이기 때문에 이거는 흑이 충분히 싸울 수 있다. 이것입니다. 그래서 이거는 이제 정석에서 많이 나오는 맥이니까요. 여러분들이 꼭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다음 문제. 자, 지금은 이제 백이 흑이 끊으니까 호구를 친 장면이에요. 그래서 백은 이거죠. 뭐 밀면은 그냥 다 받아주겠다. 그럼 너 여기 뭐라고 해야 되죠? 중복 아니냐 이거죠. 그렇다고 뭐 이선을 기기에는 흑이 뭐 삼만 년이라 이거는 계속해서 가야 됩니다. 그래서 흑은 여기서 이제 한 점을 포기하지만 나의 그 이 모양을 더 좋게 만들어야 되는데요. 그럼 어디다가 두어야 될까요? 예. 그렇죠. 바로 여기 코붙임을 하는 것입니다. 그럼 백이 이제 아래로 빠지면 위로 막죠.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단수 한 방도 아프기 때문에 거의 백이 이건 밀어야 되는데 그럼 다 받아줍니다. 이게 이선으로 기어서 뭐 좋을 게 없죠. 뭐 이거 끊으면 단수 치고 따낼 때 이렇게 한 칸 뛰어서요. 백이 또 올라오면은 한 칸 뛰고요. 또 이쪽으로 오면은 밀어버립니다. 이 두 점이 이제 공격을 당하죠. 그리고 이제 흑의 걱정거리가 한 가지가 있는데 바로 여기로 이렇게 밀고 올라오는 것입니다. 그런데 이 수는 지금은 이제 별로 걱정이 안 되는 게 이걸 막아요. 이렇게 되면 이제 흑이 양쪽으로 분단되니까 좀 걱정돼 보이지만 이거 한 방 막는 게, 막는 게 정말 기가 막힌 자리입니다. 그럼 백이 잡히니까 여기를 둬야 되는데 이렇게 입구자 두고요. 백이 한 칸 뛸 때 뭐 두 칸 벌려서 이렇게 두면은 흑이 좌변에 짭짤한 실리를 차지했고요. 뭐 이 백, 중앙 백이 이렇게 타개하는 동안 또 상변에도 짭짤한 실리를 차지하게 됩니다. 그래서 이거는 아주 흑이 대만족이죠. 대만족. 자, 그럼 오늘의 드디어 마지막 문제입니다. 지금 백이 날일자로 이렇게 왔어요. 그러니까 백은 뭐냐면은 이제 뭐 이 흑석점을 좀 공격해보겠다 이런 건데, 그리고 빨리빨리 가고 싶은 거죠. 그리고 뭐 이런 거 나와 끊는 거 지금 안 되지 않느냐 이런 건데요. 요 날일자 행마를 어떻게 공략하느냐 이거예요. 흑의 입장에서 꼭 끊지 않아도 됩니다. 백을 최대한 무겁게 해서 이득을 얻으면 되니까. 이럴 때 어디를 두느냐. 뭐 둘 수 있는 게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.
바로 이렇게 한 방을 가, 날리는 겁니다. 그래서 모양을 무너뜨리는 건데요. 백이 만약 이렇게 두어서 쌍립을 쓴다. 그러면 그냥 가만히 한 칸을 띄워줍니다. 그러면 뭐가 있느냐 하면은 여기 나와 끊는 수가 너무 통렬해요. 그래서 백은 이제 둘 수 있는 게 그냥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하는 건데, 그러면 이게 슬슬 날일자로 가게 가면은요. 요 형태가 뭐냐면은 지금 백이 사실 뭐 이거 날일자 둔수로는 그냥 이렇게만 둬도 지금 이거는 느리긴 하지만 튼튼하거든요. 근데 아까 모양은 이거를 두고 흑이 이렇게 두니까 밀지도 않고 입구자로 둔 모양입니다. 예. 입구자로 둔 거죠. 이렇게 왔을 때. 그래가지고 이제 이렇게 흑에게 날일자로 한 대 맞아가지고 이 돌이 계속해서 이제 쫓기게 됩니다. 뭐 입구자를 두던가 아니면 또 날일자 가면은 이제 지금 아예 붙여서 끊어가지고요. 그래서 이 지금 백이 되게 이상하게 두었을 때 흑은 예, 날일자로 두었을 때 이 모양을 무너뜨리는 이 행마, 요 한 방이면 어떻게 된다? 상대가 여기서 그냥 무너지게 됩니다. 어쨌거나 이렇게 해서 필수맥 삼십사 강까지 저와 함께 했는데요. 이 필수맥은 여러분들이 바둑 실전에서 정말 유용한 챕터입니다. 그래서 뭐 다시 일 강부터 보셔도 정말 좋고요. 요게 이제 좀 쉽다 그러면은 강남바둑의 이제 중급사를 보시면 여러분들에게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. 여러분, 그럼 저는 서른다섯 번째 시간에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